안녕하세요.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죠? 날이 기온이 내려가면 몸이 바로 어머니들 이렇게 구부러지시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추워서 몸을 웅크리다 보면은 이렇게 등이 굽어지니까 항상 어깨 활짝 펴시고요. 그리고 소파 같은 데 앉으실 때도 여기 뒤에 의자가 있으면 이렇게 바른 자세로 이렇게 세워서 이런 식으로 앉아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스쿼트도 가끔씩 해주시고요. 네, 간단하게 무릎에 무리 안 가시는 범위 내에서 살짝 스쿼트 동작도 집에서도 해주세요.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오늘은 맨 처음 부분 날 보러 와요 갈게요. 네, 노래가 시작되면은 처음에 느린 비트로 음악이 흐르거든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그냥 가만히 서 계실게요. 네, 음악이 이제 조금씩 비트가 올라가면서 빨라지면은 스텝 터치 가실게요. 그냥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이렇게 리듬 타세요. 음악 맞춰서 리듬 타주세요. 이렇게 갈게요. 네, 그런 다음에 동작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나를 가리키면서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양손을 위쪽으로 올리시는 거예요. 올렸다가 내려요. 올렸다가 내려요. 천장 쪽으로 올렸다가 내려주시면 돼요. 네, 맨 처음에 나를 가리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를 가리키고 양손 위로 올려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네 번 칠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런 다음에 옆쪽으로 grapevine 가시면서 팔 쭉 펼치면서 이렇게 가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요 동작을 똑같이 네 번 가실 거예요. 팔 옆쪽으로 쭉 넓게 펴서 활짝 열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는 동작을 똑같은 거를 네 번 가실 거예요. 그런 다음에는 옆에를 여기 옆에 이쪽 옆구리 쪽에 있는 장기 땅땅 치시는 느낌으로 옆쪽으로 다시 똑같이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조금 많이 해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두 턴 더 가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쾅쾅 소리 날 정도로 쳐주셔야지 자극이 가세요. 그런 다음에는 옆쪽으로 쳐서 앞쪽으로 갈게요. 네 번. 하나, 둘, 그냥 가면 돼요. 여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근데 방향만 살짝 전환해서 가주시면 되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음악이 시작, 이제 들어가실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까지 가는 게 되게 길어요. 앞쪽에 발 스텝을 정확하게 이렇게 밟아주세요. 보폭 넓게 해서 이렇게 가주실게요. 그런 다음에는 옆쪽으로 움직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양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는 머리를 이렇게 살짝 옆으로 치는 느낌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넷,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시면 돼요. 옆으로 팔 쭉 뻗으면서 미세요. 이렇게 팔 밀게요. 그 다음에는 양손을 위로 올려서 위에서 휘저으시면 돼요. 다섯, 일곱, 여덟. 가슴 앞에 셋, 넷, 다섯, 여섯, 둘, 올려. 둘, 둘. 다리를 접고 셋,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동작 되게 간단하거든요. 요 동작이 다세요. 팔 쭉 올릴 때 위로 쭉 올리시고요. 옆으로 뻗을 때 정확하게 옆, 어깨까지 쭉 펼쳐서 옆으로 밀어주시고요. 다리는 보폭 될 수 있으면은 넓은 공간에서 하실 수 있으면은 왔다 갔다 많이 하실게요. 많이 이렇게 걸어가실게요. 네. 하시고 앞으로 전진 가고 뒤로 전진 가고 이렇게 이렇게 가보실게요. 날 보러 와요 가볼게요. 이제 스텝 터치 들어갈게요. 헤이 헤이 뒤로 헤이 양손 위에 박수 세 번. 헤이
처음엔 모든 걸 졸르던 그대 때문에 귀찮은 듯 그대 맘을 모르는 척하고 내 마음을 들킬까봐 일부러 싫은 척하며 조금씩 그대에게 내 마음을 열어줬죠.
헤이 크게 헤이 헤이 헤이. 자, 옆에 있을게요.
이제는 모든 귀찮아하는 그대가
헤이! 세게! 헤이!
사랑 따윈 관심 없다며 내게 말하고 영원히 떠나갔어요.
자, 앞으로! 헤이!
울지도 않고 가네요.
두 번 더!
내 맘을 전부 갖고 훌쩍 떠나가네요.
헤이!
나만을 사랑한다며 내 맘을 가져갔잖아.
양손! 헤이!
혼자서 감당할 수 없는 아픔 어쩌라고.
양손! 걸치고!
죽어도 사랑 안 할래. 너 없인 사랑 안 할래.
헤이!
있는 듯 없는 듯 그대는 내 맘에 태우고
헤이! 헤이!
죽어도 사랑 안 할래. 미워서 사랑 안 할래.
헤이!
그래도 내 맘속엔 항상 너뿐이야.
위에! 헤이! 위로! 헤이! 헤이! 옆으로!
사랑을 삼키며 시간을 지우려 해도 그대와의 추억들은 지워지지 않고 영원히 떠나갔어요.
헤이! 두 번 더 가요. 헤이!
울지도 않고 가네요. 내 맘을 전부 갖고 훌쩍 떠나가네요.
헤이! 헤이!
나만을 사랑한다며 내 맘을 가져갔잖아.
양손!
혼자서 감당할 수 없는 아픔 어쩌라고.
헤이! 헤이! 자, 머리 올라가요.
죽어도 사랑 안 할래. 너 없이 사랑 안 할래.
헤이!
있는 듯 없는 듯 그대는 내 맘에 태우고
옆에! 헤이!
죽어도 사랑 안 할래. 미워서 사랑 안 할래.
헤이!
그래도 내 맘속엔 항상 너뿐이야.
위로! 헤이! 헤이! 옆에 스텝 터치. 네, 이번에는 골목길 가볼게요. 네, 맨 처음에 음악 시작되면은 그냥 걸으시면서 박자 세시면 되세요. 이렇게 걷고 있다가 비트 달라지는 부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고 내려, 들고 내려, 들고 내리고, 들고 내려요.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두 번을 가주세요. 그런 다음에 발 앞으로 나가서 찍어. 하나, 둘, 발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만 했어요. 요번에는 이제 그 다음에는 손도 같이 가실 거예요. 하나, 둘, 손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앞으로 나갈 때는 이렇게 하고요. 옆으로 갈 때는 살짝 쉐이크 느낌으로 이렇게 어깨 살짝 쉐이크 해주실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거를 네 번 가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네, 요거를 네 번을 해주시고요. 발 찍을 때 앞, 발 앞꿈치로 찍으실게요. 앞꿈치로 누르는 느낌으로 눌러서 찍고 골반까지 이렇게 살짝 움직여 주시면 되세요. 네, 그 다음에는 앞으로 네 번 걸어가요. 하나, 둘, 셋, 넷. 올 시간이 됐는데요. 가사가 나와요. 손목에 시계를 가리키는 거예요. 걸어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골목길에서라는 가사가 나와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을 이렇게 손바닥을 이렇게 보이도록 뒤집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쉐이크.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하시면 동작 끝나세요. 그 다음에 간주에서 살짝 요렇게 손목을 돌린 어깨 회전, 어깨 회전 스트레칭 동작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올리고 네 번 올려요. 반대로 올려서 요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시작하실 거예요. 네, 그런 다음에 shake, shake, shake 요 동작을 네 번 가는 걸로 연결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마지막은 요 동작으로 처음에 시작했던 동작 요걸로 마지막을 엔딩 쳐주시면 되세요. 네, 그러면 골목길 음악이 나오면 맨 처음에 양쪽 발로 걸으실게요. 네. 한 번 더. 예, 헤이.
헤이. 자, 다리만. 헤이. 헤이. 옆. 옆에. 자, 두 바퀴.
오늘 밤은 너무 깜깜해.
싱글.
별도 달도 모두 숨어버렸어.
헤이.
비가 오는 길 밖에 나 혼자 서 있네.
헤이. 손 돌리고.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
헤이.
찬바람이 불어서 난 더욱 싫어. 기다림에 지쳐 눈물이 핑 도네.
앞으로. 헤이.
이제 올 시간이 된 것도 같은데 이제 내 모습이 보일 것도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은 아직도 쓸쓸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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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목길에서. 옆에.
골목길에서 널 기다리네.
헤이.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
헤이. 헤이. 무릎 돌리면서 어깨 회전. 위로. 헤이. 한 번 더. 헤이. 헤이. 위로. 헤이.
오늘 밤은 너무 깜깜해.
옆에.
별도 달도 모두 숨어버렸어.
헤이.
비가 오는 길 밖에 나 혼자 서 있네.
헤이. 헤이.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
싱글.
찬바람이 불어서 난 더욱 싫어.
헤이.
기다림에 지쳐 눈물이 핑 도네.
자, 앞으로.
이제 올 시간이 된 것도 같은데 이제 내 모습이 보일 것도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은 아직도 쓸쓸해.
헤이, 옆에. 헤이, 손가락. 헤이.
골목길에서 널 기다리네.
헤이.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
헤이. 헤이. 자, 다리만. 헤이.